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으로 돼 있는 헌법재판관 후보자 두 명을 대행임에도 불구하고 기습 지명했습니다. 심지어 후보자 중에는 윤 전 대통령의 최측근이자 비상계엄 바로 다음 날 이른바 안가회동에 참석한 뒤 핸드폰까지 교체해버린 이완규 법제처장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내란 혐의 피의자로 수사까지 받고 있는 이 처장 지명을 두고 국회에서는 윤 전 대통령을 파면한 헌법재판소에 윤 전 대통령의 최측근을 꽂으려는 내란 지속용 알박기 음모라는 거센 반발이 나옵니다. 먼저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 국무총리가 돌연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발표했습니다. 오는 십팔 일 퇴임하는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후임으로 정통 법관인 함상훈 서울고법 부장판사와 이완규 법제처장을 지명한 겁니다. 모두 대통령이 결정하는 대통령 몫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원 사태가 반복되면 헌재 결정이 지연되고 국론 분열이 다시 격화될 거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한 총리는 국회의 임명 요구에도 불구하고 석 달 넘게 미뤄왔던 마은혁 헌법재판관, 마용주 대법관 임명도 함께 처리했습니다. 헌재 결정에 따라 진보진영 재판관 임명을 미룰 수 없게 되자 대통령 몫 보수진영 재판관 후보 지명을 함께 들고 나온 겁니다. 특히 이완규 법제처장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서울법대와 사법연수원 동기로 검찰총장 시절 윤 전 대통령이 징계를 받자 변호를 맡았던 최측근입니다. 윤 정부 법제처장으로 각종 정책을 엄호했고 십이삼 비상계엄 선포 다음 날 이른바 안가회동에도 참석했습니다.
엄중한 시기에 그 큰 책임감을 느끼고요. 후속 절차를 잘 준비하겠습니다.
국회와 진보 진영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인사청문 요청을 받지 않겠다고 선언하면서 한 총리의 사과와 지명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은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임시직인 총리가 위헌적으로 행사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대통령이 된 것으로 착각한 것 같습니다. 토끼가 호랑이 굴에 들어간다고 호랑이가 되는 건 아니죠.
특히 이 처장이 윤 전 대통령 개인 로펌이자 호위무사였고 내란 공범 수사 대상이라고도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민주당은 즉각 헌재에 권한쟁의 심판과 가처분 신청 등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좌편향적인 마은혁 재판관 임명은 잘못된 일이지만 이완규 처장은 그야말로 미스터 법 질서라고 옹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상훈입니다.
그런데 이 한덕수 대행이 지명한 이완규 법제처장은 이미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과 공수처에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직후 비공개 안가회동에 참석하며 내란 방조와 증거인멸 혐의를 받고 있는 건데요. 한덕수 총리가 이를 알고도 헌법을 수호해야 할 헌법재판관 자리에 내란죄 피의자를 지명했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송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상계엄이 해제된 직후인 십이월 사일 밤 서울 삼청동 대통령 안가에 네 명이 모였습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과 이상민 당시 행정안전부 장관, 김주현 대통령실 민정수석, 그리고 이완규 법제처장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날 저희들이 다 사의를 표명한 날이었습니다. 그 평소에 국무회에서 자주 보고 하지만은 자리를 못해서 해가 가기 전에 한번 보자.
송년 모임이라는 취지로 주장했지만 대통령과 가까웠던 이들이 비상계엄 해제 직후 왜 만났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제, 제가 그 자리에 간 게 참 잘못입니다.
그런데 경찰이 지난해 십이월 이완규 법제처장을 비공개 소환 조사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시민단체의 고발에 따라 내란 방조와 증거인멸 혐의를 받는 피의자 신분입니다. 경찰은 당시 비공개 안가회동의 목적과 왜 이완규 법제처장이 참석했는지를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내란 혐의로 고발된 인사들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경찰 특별수사단은 아직 이완규 법제처장에 대한 수사를 마무리하지도 않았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역시 이 처장을 피의자로 입건해 수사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내각을 총괄하고 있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경찰과 공수처 조사를 몰랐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결국 내란 혐의로 조사를 받는 피의자를 헌법 수호의 역할을 해야 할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한 셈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역시 두 차례 경찰 조사를 받은 내란 혐의 피의자입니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은 시민의 뜻에 부합하는 헌법재판관도 헌정질서를 수호할 헌법재판관도 아니라고 규탄했고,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촉구 집회를 주도해온 시민단체들은 내란 세력이 헌재를 장악하겠다는 뜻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서영입니다.
이런 이완규 법제처장은 윤 전 대통령 측근들이 모였던 비상계엄 다음 날에 대통령 안가회동 이후 휴대전화까지 교체하며 스스로 의혹을 더 키웠습니다. 내란죄 피의자이면서 파면된 윤 전 대통령의 호위무사로 불렸던 최측근이라는 점까지 고려하면 헌정수호의 마지막 보루인 헌법재판관 자리를 맡기는 건 상상하기도 힘든 일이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조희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사일 이른바 대통령 안가 모임에 참석한 윤석열 전 대통령 측근들은 이후 일제히 휴대전화를 교체했습니다. 박성재 법무장관은 십이월 육일과 팔일 휴대전화를 두 차례에 걸쳐 바꿨고 김주현 민정수석은 칠일에 교체했습니다. 이완규 법제처장도 윤 전 대통령 탄핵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한 직후 휴대전화를 교체하면서 안가 모임 참석자들이 증거인멸을 하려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키웠습니다.
글쎄요, 불편한 오해를 받기 싫었습니다. 예. 뭐 사용하기 불편한 점도 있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바꿨, 변경, 교체했습니다.
이 처장이 내란에 동조했다는 의혹은 모호한 답변으로 해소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 처장은 윤 전 대통령의 서울법대 사법연수원 동기로 사십 년 넘게 가까이 지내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추미애 전 법무장관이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직무를 정지하고 징계를 청구하자 법률 대리인으로 나섰고 윤 전 대통령 장모 사건에서도 법률 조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장모의 변호인이었습니까?
그.
이거 완전히 보훈으로 오신 거 아니에요?
윤석열 정부 첫 법제처장에 임명된 뒤로는 정권의 방패 역할을 자임했습니다. 행안부 경찰국 신설, 법무부 인사검증단 설치, 검찰 수사권 원상복구 시행령 개정 등 논란이 컸던 사안마다 적법 판단을 하며 윤석열 정부를 엄호했습니다. 내란 공범 혐의를 받는 피의자이자 불법 계엄으로 파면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법률적 호위무사 역할을 해왔다는 점에서 헌법수호의 최후 보류인 헌법재판관으로는 부적절한 인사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희원입니다.
헌법학자들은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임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몫의 재판관 후보자를 지명하는 건 위헌을 넘어 헌법 모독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권한쟁의 심판 청구와 헌법 소원을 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준희 기자입니다.
헌법학자 백여 명이 모인 헌정회복을 위한 헌법학자 회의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대통령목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은 월권이자 위헌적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대통령 지위를 잠시 대행하는 국무총리가 대통령목 후보자를 지명하면서 헌법이 그어놓은 선을 넘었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위헌적인 행위를 해서 파면이 된 건데, 그렇다면은 권한 대행은 자신의 권한을 최소화하고 현상 유지적인 측면에서만 자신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도록 자제해야 하는 거예요. 이거는 헌법 모독이에요.
헌법재판소도 앞서 대통령과 권한대행의 지위는 그 차이가 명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헌재는 지난달 한덕수 대행 탄핵을 기각하면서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 의결 정족수를 대통령 기준인 이백 석이 아닌 국무위원 기준인 백오십일 석으로 봤습니다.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을 임명하지만 국민으로부터 직접 선출된 대통령의 민주적 정당성과 비교하면 대통령 권한 대행자로서 국무총리는 대통령과는 확연히 구분되는 지위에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파면 때 대통령목 재판관 후보자를 끝내 지명하지 않은 황교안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의 전례와도 어긋납니다. 헌법학계에서는 한 대행을 상대로 권한쟁의 심판 청구나 헌법소원, 가처분 신청을 제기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권한 없는 자에 의한 무, 무자격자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은 국회의 법률상의 인사청문 권한을 침해하기 때문에 권한쟁의 심판이 가능하고, 위헌적인 헌법재판관 임명으로 인해서 헌법재판을 받을 국민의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기 때문에 헌법소원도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엠비씨는 이완규 법제처장에게 이번 지명이 위헌적이라는 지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명에 응한 이유는 무엇인지 물었지만 이 처장은 지금 상황에서는 권한대행 결정에 따르는 것이 소임이라고 했습니다. 함상훈 부장판사는 지금은 어떤 말씀도 드리기 어렵다, 죄송하다고 전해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입니다.
자, 이런데도 한덕수 대행은 왜 그간의 입장을 백팔십 도 뒤집으면서까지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 지명을 강행하는 무리수를 뒀을까요? 여전히 파면된 윤 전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내통하며 뭔가를 노리고 있다. 알 수 없는 이유로 윤 전 대통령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혹은 한 대행이 대권 도전을 염두에 두고 탄핵을 유도하는 것 아니냐는 의심까지 나오는데요. 이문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는 헌법재판관 후보자로 이완규 법제처장과 함상훈 서울고법 부장판사를 지명하면서 여야는 물론 수많은 분들의 의견을 듣고 숙고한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즉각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이 탄핵돼 여당은 없고 다수당은 민주당인데 도대체 누구 의견을 들었냐고 따졌습니다. 민주당은 사실상 윤석열 전 대통령 뜻을 따른 거라고 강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인사 검증을 위한 신원조회 시간을 감안하면 윤 전 대통령 파면 결정 전부터 내정 절차가 시작됐을 거란 겁니다.
무엇을 믿고 선출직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했을까요? 저는 지극히 윤석열 파면당한 전 대통령과 내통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특히 대선까지 국정을 책임질 한 총리가 선거를 앞두고 사실상 정치에 개입하려 한 건 아닌지 부글부글 끓는 분위기입니다. 민주당 지도부 관계자는 한 총리가 진보 진영을 자극해 자신의 탄핵을 유도하려 한 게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왔다며 끌려가지 않기 위해 법적인 대응만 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한덕수 총리의 대망론까지 나오는데 그 진원지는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군소 후보들이 난립하면서 사실상 총동원령이 내려진 국민의힘에서 한 총리를 관리형 대통령으로 밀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한덕수 대행이 후보로서 적절하지 않느냐는 의견을 갖고 있는 의원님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만 알고 있을 뿐이고.
국민의힘 한 의원은 한 총리를 밀고 있는 의원들이 열 명을 훌쩍 넘는다고 전했고, 다른 의원도 군소 후보만 난립하다 보니 당 밖에서 후보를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 총리는 여러 차례 안정적 국정관리가 마지막 공직으로서 소임이라며 대선 출마 가능성을 일축해왔지만 정치권은 한 총리를 이미 정치판의 한 변수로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중립적으로 선거를 관리해야 할 총리가 자신의 공언과 달리 정치판을 또다시 크게 뒤흔들었다는 비판을 자초한 셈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문현입니다.
자, 그런데 작년 말 한덕수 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하고 있을 때는 지금과 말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불과 백 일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말을 완전히 뒤집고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대행이 휘두르고 있는 건데요. 이건 헌재 결정과도 어긋나는 행동일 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이런 사람은 없었습니다. 한 대행뿐 아니라 재판관 지명을 환영한다고 밝힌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역시 과거에는 정반대 입장을 밝힌 걸로 드러났는데요. 팩트체크 알고 보니에서 이준범 기자가 따져봤습니다.
헌법재판관 후보자 세 명에 대한 국회 표결이 예정됐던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 국무총리는 갑자기 대국민 담화를 발표해 국회가 선출해도 이들을 임명하지 않을 거라고 못 박았습니다. 재판관 세 명 추천권이 국회에 있어 임명은 형식적인 절차에 그치는 상황이었지만 권한대행이 대통령의 권한을 함부로 쓸 수 없다는 이유를 댔습니다.
헌법기관 임명을 포함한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 권한 행사는 자제하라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에 담긴 일관된 정신입니다.
그러면서 대통령 고유 권한을 행사하려면 여야 합의라는 조건이 반드시 갖춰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 대표인 여야의 합의야말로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고 국민의 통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마지막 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돌연 대통령 몫의 재판관 두 명을 자신이 임명하면서 제 결정의 책임은 오롯이 저에게 있음을 말씀드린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헌법상 권한대행의 권한 행사는 자제하도록 돼 있다던 자신의 말을 완전히 뒤집은 겁니다.
이렇게 말을 정반대로 바꾼 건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이던 지난 이천십칠 년 일월 대통령 추천 헌법재판관이었던 박한철 당시 헌재 소장이 퇴임하자 권 원내대표는 권한대행이 후임자를 임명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권한대행은 현상 유지 행위만 할 수 있다는 게 헌법학계의 다수설이라는 이유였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이 실질적인 임명권을 행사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대행께서 헌재 소장을 임명하는 부분은 정치적 논란에 휩싸일 것이다 라는 차원에서 적절치가 않다라고 보고요.
실제로 당시 황교안 권한대행은 대통령목 재판관은 지명조차 하지 않았고 대법원장이 추천한 후보자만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 대행이 대통령목 재판관을 지명하자 권 원내대표는 용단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이번에 두 명 지명한 것은 용단을 내린 것이고 그리고 용기를 낸 것이다.
헌법재판소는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기각 결정문에서 국무총리는 직접 선출된 대통령과 비교해 상당히 축소된 간접적인 민주적 정당성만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 권한대행자로서의 국무총리는 대통령과는 확연히 구분되는 지위에 있다고 못 박아 그 권한 행사에도 한계가 존재한다는 걸 분명히 했습니다. 우리 헌법이 대통령이 없는 상황에서 대통령직 승계가 아닌 대행이 이루어지도록 규정한 이유입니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알고 보니 이준범입니다.
이런 한덕수 대행이 애써 무시하는 게 있는데 이 역시 파면된 윤 전 대통령과 꼭 닮았습니다. 바로 이태원 참사를 대하는 태도인데요. 이태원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조사 실무를 총괄할 사무처장 임명을 이미 석 달 전 당시 여야 추천위원들끼리 합의까지 마쳤는데 한덕수 대행이 임명을 뭉개면서 출범 칠 개월이 다 돼가는 특조위가 조사를 시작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변윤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관 여덟 명의 만장일치로 파면되던 순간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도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작년 구월 출범한 이태원 참사 특조위 핵심 조사 대상은 윤석열 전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실 이전이 사고 당일 경찰, 소방의 사고 대처에 영향을 줬는지, 정치적 파장을 축소하기 위해 서둘러 국가 애도 기간을 선포하고 사고 직후 유가족들이 모임을 결성하지 못하도록 일부러 막았는지 등을 밝히기 위해선 조사가 불가피하다는 게 특조위 판단입니다.
하지만 윤 전 대통령이 파면됐는데도 실질적인 조사는 시작도 못하고 있습니다. 위원장은 임명됐지만 실무와 인사를 총괄할 사무처장직이 여전히 공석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처장 임명이 지연되면서 조사관들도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조사관들이 있어야 할 이 사무실은 이렇게 석 달 넘게 비어 있습니다. 지난 일월 여야 추천 위원들이 합의해 후보자를 선정해 임명 절차만 남았는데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인사 검증까지 마친 걸로 알려졌지만 최상목 권한대행은 모른 척 지나갔고 한덕수 권한대행도 임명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한덕수 대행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대한 대통령 거부권 행사 당시에도 총대를 맸습니다.
자칫 명분도 실익도 없이 국가 행정력과 재원을 소모하고 국민의 분열과 불신만 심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특조위가 대통령실에 문의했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달란 답만 돌아왔습니다.
직무대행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하지 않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적극적으로 하는 지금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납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취재진이 국무총리실의 임명 지연 사유에 대해 묻자 총리실은 인사 검증에 대해 파악된 바가 없다며 대통령실에 물어보란 답이 돌아왔고 대통령실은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변은재입니다.
조속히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하고 어느 누구라도 다 같이 할 수 있는 보통 사람들의 시대가 왔습니다.
부정부패 척결입니다.
국민이 주인 되는 정치는 국민과 함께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는 것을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힘을 합치면 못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 나서 주셔야 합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국민의 노력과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민족문화의 창달에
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위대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앞서 보신 것처럼 파면된 대통령과 그로 인한 파장이 모두에게 끼치는 후폭풍이 큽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에게는 약 두 달 뒤 새로운 선택의 기회가 왔는데요. 조기 대선일은 오는 유월 삼일로 확정됐습니다. 불법 계엄으로 인한 상처는 국민들에게 분명하게 남았지만 그럼에도 다른 내일을 열기 위해서 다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럼 이번 선거는 어떤 구도와 쟁점으로 치러질지 먼저 김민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 당시 대통령은 돌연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국회에는 계엄군을 투입했습니다. 넉 달 뒤 헌법재판소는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두 달 뒤, 그러니까 비상계엄의 밤으로부터 정확히 여섯 달 뒤인 유월 삼일 국민들은 다시 선택에 나섭니다. 대선 일정이 확정된 날 국민의힘 지도부 회의. 권성동 원내대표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이름을 열한 번이나 말했습니다.
입벌주, 입만 열면 추경을 말하던 이재명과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는 개헌 논의가 이재명 대표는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수도 없이 말을, 바, 말을 바꿔왔습니다.
예산도 개헌도 다 이재명이 문제였고 급기야 비아냥 섞인 인신공격성 비난까지 이어졌습니다.
뭐 후한무치, 모렴치, 뻔뻔함, 그리고 어? 도덕 불감증, 이걸 전부 포괄하는 뭐 단어가 뭐 있는지 한번 우리.
비슷한 시각 더불어민주당은 헌정 파괴 내란 세력에 맞선 선거를 선언했습니다.
빛의 혁명을 온전하게 완성하는 선거, 십이삼 내란을 완전히 진압하는 선거로 만들겠습니다.
헌정 질서와 내란을 여러 차례 강조하면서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재명과 그 일당만은 안 된다. 헌정 파괴 집단과의 대결, 거대 양당 전략이 극과 극으로 맞선 겁니다. 상대가 공격하는 곳이 바로 각 당이 극복해야 할 약점일 텐데 이재명 일강 체제인 더불어민주당은 이 대표에 대한 반감을 없애고 사법 리스크 불안감을 줄이는 게 과제입니다. 국민의힘은 윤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파면을 뛰어넘어야 하지만 윤 전 대통령과 선긋기조차 시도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결국 목표는 중도층의 표심일 겁니다. 정권 교체냐 정권 연장이냐, 아직까지 대체적인 여론은 교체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 계엄의 밤, 정확히 육 개월 뒤 다시 국민의 선택까지 이제 오십육 일의 대장정이 시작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영입니다.
이번 대선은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으로 치러지는 보궐선거인 만큼 새 정부는 인수위 없이 선거 다음 날인 유월 사일 곧바로 출범합니다. 새 정부의 집무실은 어디가 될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높은데요. 이전 당시부터 비판이 거셌고 이제는 불법 계엄의 상징이 돼버린 용산 대통령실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김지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일을 오는 유월 삼일로 공식 확정했습니다. 공직선거법은 대통령 파면 뒤 육십 일 안에 다음 대선을 치르도록 하고 있는데 육십 일을 채운 마지막 날 선거가 치러집니다.
각 정당의 준비 기간 등을 고려하여 오는 유월 삼일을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일로 지정하고자 합니다.
정부는 또 투표권 행사가 원활할 수 있도록 선거일 유월 삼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즉각 선거일에 맞춰 정해지는 각종 일정을 확정했습니다. 선거에 나설 공직자는 오월 사일까지 사직해야 하고 주말인 오월 십일과 십일일 후보자 등록이 이뤄집니다. 이어 공식 선거운동은 선거 전날인 유월 이일까지 이십이일간 진행됩니다. 팔 년 전 박근혜 전 대통령이 파면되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새 정부는 인수위원회 없이 선거 다음 날 유월 사일 곧바로 출범합니다. 다만 새 정부의 집무실을 두고선 벌써부터 각 주자들 입장이 엇갈립니다. 진보 진영에선 용산 대통령실을 계승해 쓸 수 없다는 정서가 강합니다.
용산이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대부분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음.
군사 쿠데타를 모의한 본산이고 온갖 뭐 주술적인 뭐 이런저런 지금 의혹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더불어민주당 충청권 의원들을 중심으로 대통령실을 세종시로 옮기자는 주장도 나오지만 현실적으로 시간이 부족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거리를 두려는 국민의힘 대권 주자들도 용산은 불통과 주술의 상징이라며 일단 용산에서 시작하되 청와대를 개조하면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선거 다음 날 바로 임기가 시작되다 보니 현실적으로 처음에는 용산 집무실을 활용할 수밖에 없을 거란 전망이 대체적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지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내일 당대표직을 내려놓고 본격적인 대선 행보를 시작합니다. 공식 출마 선언은 시점을 저울질하고 있는데요. 당내 다른 후보들이 출마 선언을 마치면 마지막에 공식 출사표를 던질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이후 첫 재판에 출석한 이재명 대표가 지지자들의 환호를 받으며 법원을 나섭니다. 내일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당대표직 사퇴 의사를 밝히기로 한 이재명 대표는 목요일부터 경선 캠프를 본격 가동합니다. 공식 출마 선언 일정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 다른 당내 후보들이 모두 출사표를 던지고 나면 마지막에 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장 압도적인 지지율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 만큼 마지막 주자로 나서 존재감을 드러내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삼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오십 퍼센트 초반대에 이르는 그 타 후보들을, 그러니까 여야를 떠나서 훨씬 넘는 그 지지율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는.
음.